배리어프리 영화는 음성 해설과 배리어프리 자막을 넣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입니다.
제목 가을이 여름에게.
올드하다 진짜. 언니 요새 결혼하고 싶을 때 하는 거지. 내 주변에 갔다 온 사람 진짜 많아. 그래? 어. <laughs> 뭐야? 눈이 왜 반짝거려? <laughs> 뭐야, 누구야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저기 엄마, 아빠랑 이혼할 거야.
왜 지금? 나 재현 오빠한테 프로포즈 받았어. 엄마 이혼하면 당장 상견례는 어떻게 해? 결혼식은 어떻게 하고?
아, 뭐 결혼식장에 아빠 없이 서 있으면 뭐 사람들도 그러려니 하겠지.
결혼식도 평범하게 하고 싶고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은 거야.
야, 뭐 엄마 이혼하면 안 평범해지냐? 너 말 이상하게 한다.
아, 시끄러, 시끄러. 그만해.
다은과 미나, 연서가 옥상에 나와 있다.
아, 결혼이 뭐길래, 어? 오민이는 하려고 저러는 거고 엄마는 그만하려고 저러는 거고.
언니, 결혼하면 좋아?
좋지. 나 닮은 아연이도 낳고 하고 나서가 쉽지 않아서 그렇지.
나는 그래도 결혼하고 싶다.
야, 이 철딱서니 없는 거다. 너는 언니가 저렇게 얘기하는데도 결혼이 하고 싶냐?
예. 하고 싶어.
예, 어머니.
평상에 앉아서 캔맥주를 마시는 미숙 옆에 민희가 앉는다.
진짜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걸까, 엄마?
나도 모르지.
이 영화는 온 오프라인 공동체 상영 신청을 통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배리어프리영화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.